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목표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원으로 돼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횡보하다가 상승으로 변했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역시 정별된 상태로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정별되어 있고요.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도 역별되어 있었는데 정별 만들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누가 봐도 상승이죠. 급등을 했고, 오늘 뭐 사실 역사적 신고가를 쓰긴 했어요. 신고가를 썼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3288 여기를 몸통으로 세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임을 알렸습니다. 상승장이고요. 대세 상승장이라고 보고 있고, 3파 정도 됩니다. 엘리어트 파동으로 치면 이게 1파, 2파 조정이니까 3파 정도 되고, 그러면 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의 상당히 주식이 굉장히 위험한 사실 자산인데 지금은 조금 안전자산에 들어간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RSI도 과열권, 과매수권으로 들어갔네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더 세게 올라가고 있네요. 코스닥이 보니까 이게 양봉이 계속 오늘은 뭐 크게 오르진 않았네요. 1% 정도 올랐는데 아무튼 코스닥이 보니까 양봉을 계속 세우면서 올라가고 있고 나름대로 최고가는 썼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이번 장에는 소외가 안 되고 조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탄력이 좀 있어요. 양시장 모두 대세 상승장에 들어섰고 3파동에 들어갔다. 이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나스닥 간단히 볼게요. 나스닥이 사실 지대한 공헌을 세웠어요. 코스피가 급등하는데 나스닥이 상승장이었다가 8월 중순부터 조정에 들어왔는데 이번에 8월 말에 기준선을 갭으로 깼다가 사실 돌파한 거예요. 돌파하면서 나름대로 캔들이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면서 고점을 갱신했어요. 이 바람에 코스피가 힘 덜 들이고 아무튼 올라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고점을 돌파한 원동력은 나스닥에 있다. 나스닥은 뭐 그렇게 뭐 아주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코스피가 재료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국고채 10년물 가격을 보면 국고채 10년물 가격은 뭐 쌍바닥 잡았고 올라가는 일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미국 금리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그래도 국고채 10년물 가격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 금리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호적인 환경이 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코스피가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팍 내려오지는 않았네요. 어쨌든 하늘색 후행 span이 주가 캔들 근처로 내려왔고 약간 하락세로 들어섰다. 어제부터 약간 하락세로 들어섰거든요. RSI도 40으로 내려섰고 본격적으로 하락을 해야 될 텐데 그거는 재차 이제 코스피가 랠리를 하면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유가는 뭐 62달러인데 65달러 밑에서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이거는 뭐 곧 물가가 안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지표로 한번 볼게요. LRS 상승, R squared 상승하고 있습니다. R squared 올라가는 모양이 조금 좋진 않은데 고점을 형성할 것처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상승하고 있고 RSI도 과매수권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MACD oscillator 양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초반임을 나타내고 있고 지표는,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면서 볼린저 밴드 위에 캔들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상승 초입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보는 게 맞고, 물론 이게 이제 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한 이틀 정도는 쉬어야 되지 않을까. 5일선까지 조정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골든 크로스고 모두 가열권으로 들어섰습니다. 상승으로 들어선 거고, 그 다음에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4월 달에 팔아서 바닥 만들었고 사서 올린 다음에 6월 말에 팔아가지고 조정에 들어갔고, 이번에 마지막에 8월 말에 또 팔아가지고 바닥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서 지금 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제 상승 초입이고 지금부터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 9월 1일부터 상승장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 세 달 정도 상승한다고 보면 9, 10, 11, 11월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 보니까 지난달에 음봉을 이기고 양봉을 세워놨습니다. 신고가는 아니에요. 종가상은 아니고 어쨌든 최고가를 썼습니다. 최고가를 썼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지난주에 양봉이 좋았고 이번 주에 또 양봉을 뽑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게 1, 2, 6월 말부터 조정인데 1, 2, 3, 4, 5, 6, 7, 8, 9, 10, 11, 11주 만에 조정을 완료했고 12주에 양봉 세웠습니다. 지난번에 팬데믹 때 보면 13주 만에 양봉을 세웠거든요. 그때랑 아주 유사한 양상이에요. 유사한 양상이니까 아마도 상승 목표치도 요거를 기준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때 최저점은 좀 심하긴 한데 어쨌든 이걸 뭐 1500으로 치고 대략 2300으로 치면 800포인트 올라왔다고 보면, 그 다음에 2300에서 3300까지 1000포인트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올라온 것보다 조금 더 올라왔어요. 1파보다. 1000포인트라고 볼 수도, 그렇죠. 1000포인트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러면 이번에는 이거 2300 조금 심하긴 한데 2300에서 대략 3200, 한 900포인트 올라왔거든요. 900포인트 올라왔고 3200에서 또 1000포인트 비슷하잖아요. 그 올라온 폭도 비슷하네요. 1000포인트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4200, 900, 900이고 1000이니까 뭐 비슷하죠. 4200, 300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팬데믹 기준으로 한 거고요. 우리나라는 뭐 이때 팬데믹 때는 5파가 잘 안 나왔어요. 안 나와가지고 그것도 생각해야 돼요. 이게 4300 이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거기서 5파가 안 나올 가능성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벌써 3200을 스타팅 포인트로 하면 벌써 100포인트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조정을 덜 받았다 했는데 그냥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직 매수 타점 돌파하지는 않았어요. 중요한 거는 이번 상승장에 소외되지는 않았다. 매수 타점 돌파하는 걸 봐야 되는데 돌파할 것 같기도 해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당연히 SK하이닉스는 오늘 돌파의 주역입니다. 주역이고 양봉이 큰 게 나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현대차, 기아는 그냥 견조한 흐름, 시장에 큰 기여는 안 하고 있지만 방해는 안 하고 있습니다. KB금융, 어제 금융주, 은행주는 시원찮다 했는데 오늘 뭐 완전히 올라섰어요. KB금융하고 신한지주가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대신에 보험주는 별로 기여를 안 했어요. 그동안 좀 오른 게 있어가지고. 삼성화재, 삼성생명은 그냥 현상 유지만 했고, 증권주도 오늘 좀 기여를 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기여를 했고, 오늘은 반도체하고 은행, 증권 뭐 이런 애들이 기여를 했네요. 삼성물산도 올라가긴 했네요. 상승하고 있고, 한국전력도 좀 기여를 했습니다. 기여를 했고 아직 상승으로 전환된 건 아닌데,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은 별로 기여를 못했네요. 양봉 나왔지만, 크래프톤 뭐 바닥만 잡고 있고, 큰 주가가 뭐 좋지 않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주가가 좋지 않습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하락세고, 카카오도 뭐 큰 기여 없고 하락세, 네이버는 뭐 그냥 방해하지 않은 정도. 삼성SDI, LG에너지솔루션은 얘는 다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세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GS건설도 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방산주 LIG넥스원, 현대로템은 어느 정도 기여를 했네요. KT는 하락세입니다. 오늘 요새 안 좋은 뉴스도 나왔고, SK텔레콤도 뭐 하락세, 양봉 나왔지만, 곱버스는 완전 몰락했고 과매도권으로 들어갔고, 레버리지는 급부상했습니다. 뭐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6월 13일 기준으로 선물 옵션 만기일이 내일이에요. 내일이어가지고 오늘 변동성이 생각보다 컸어요. 그럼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쨌든 외국인들이 선물 옵션 만기일을 이용해서 상당히 일을 크게 저질렀습니다. 외국인이 6월 13일부터 보니까 이제 최근에 또 현물을 한 2조 원어치 팔았다가 다시 채워 넣어가지고 6조 정도 사게 됐습니다. 6조 정도. 외국인이 결국 견인하는 시장이 되겠고, 현물로 견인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개인이 엄청나게 팔았네요. 9조를 팔았습니다. 기관 별로 사지 않았어요. 금융투자만 샀지 대부분은 다 팔아가지고 팔게 된 겁니다. 기관도 뭐 수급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외국인이 주도하는 장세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선물 볼까요? 선물 가지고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오늘은 좀 열었어요. 근데 뭐 이게 완전히 선물 가지고 시장을 올린다, 그게 아니고 결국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결국은 현물로 올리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 선물은 아직도 물론 마이너스가 아주 센 건 아닌데 뭐 선물을 뭐 땡겨 가지고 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마이너스 5,000개까지 올라가긴, 마이너스 4,000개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이대로 올라갈지 내일이 만기일인데 어떻게 될지 봐야죠. 콜풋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하루 남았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콜 뭐 양매수죠. 콜 좀 팔았네요. 이익 실현한 것 같아요. 풋도 샀는데 양매수고 뭐 똑같습니다. 똑같고 외국인이 현물로 땡기는 시장이 된다. 시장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옵션을 보겠습니다. 옵션 대박 났네요. 옵션 가격이 거의 콜옵션이 1에서 7까지 뛰었네. 8까지. 대박 났고. 1에서 8이면 800%잖아요. 이런 걸 해야 되나요? 800%면 8배인데 1억 넣었으면 8억이네요. 그리고 풋은 그냥 완전히 땅굴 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예, 이걸로 마칠게요.